저는 원래 이상형
별로예요. 손이?
전체적인만 보겠지.
자체가 손 예쁜 남자라서.
와, 이제 손도 잘생겨야 되는구나.
아, 근데 잘생기면 그만 아닌가?
아,
그쵸.
안녕하세요.
누가
아유,
반가, 반갑습니다.
빨핑인가 보네. 아니, 들어왔네.
반갑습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어, 저 인천 나올 어디 본 것 같은데, 닉네임이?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람 자꾸,
방을 좀 막아줄 수 있을까요, 견유님?
음,
아, 예, 알겠습니다. 막았습니다. 막았고.
예.
네.
저기, 근데 참치님.
네네.
참치님은 저같이 좀, 시- 아, 조용히 좀 해주세요.
아세요?
시- 저같이 좀 시크한 스타일은 어떠세요?
와, 방에 들어오는 여성분한테 그게 다 무슨 성희롱을 하세요?
어,
아니, 아니, 제가 좀
뭐 그쪽에,
아, 이 방 무슨 방이에요?
시크하다는 소리 많이 들어가지고. 아, 좀 약간 감성 있는 방이에요, 저희 방.
참치님, 불쾌하지 않나요?
네네. 네?
자기 어떠냐고 얘기하는 거 약간 개저씨 같지 않아요?
아, 그러네요.
그죠?
예, 저는,
방장님,
에,
네네.
근데 어째서 우리 참치님의 목소리만 듣고 여자다라는 것을 이제 직감한 후에 참치님에게 나이라든지 어디 사는지 이런 것들 묻지 않고 저 괜찮아요라고 하는 거는 거의 뭐 짐승들이나 그러거든요.
예, 그쵸. 계획을 갑자기 실행하시네.
짐승들이 딱 눈 딱 마주치고 어?
아,
여자네? 바로 그냥 짝짓기 하거든요. 그런 거 같아요. 약간 세렝게티인가요, 여기가?
뭐, 토크는 그렇다고 볼 수 있지 않나요?
세렌기티가 뭐예요?
세렝게티 모르세요?
예, 견유님이 약간 지금 보노보 수준의 지능 같은데, 지금 너무 이렇게 직접적으로 막
네.
아유, 실사구시님이 약간 좀 유머 감각이 있으시네.
여자를 밝히고 그러시는 건,
예, 보노보 원숭이들이 보통 그런 행동을 하거든요.
예,
그럼,
참치님, 아까 그 하던 거 한 번 더 해주면 안 돼요?
네네. 어떤 거요?
그 노래 부르는 거 있잖아요.
야! 라고 해도 돼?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너무 귀엽죠.
음,
아,
견우님,
더 해줘요.
네, 네.
발기하셨나요?
저희 방에 왜 오셨죠?
어, 저는 라님과 참치님 때문에 왔죠.
어, 예, 그쵸.
저요?
예, 예.
갑자기?
아, 근데 견유님 같은 얼룩말 새끼가 자꾸 막 사자인 척, 사자인 척 막 자꾸 기린을 쫓아다니시면 안 되거든요.
아, 아, 좀 약간 좀 감수성 있게 좀 하려고 좀 방 팍 팠거든요, 제가.
눈 내리는 밤 그대와 나라는 그 저거 저 워딩이 저 워딩은 저런
어때요? 제가 좀 약간,
아, 갬성.
워딩은 예, 제 사촌 동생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도 저런 워딩은 쓰지 않을 것 같네요.
제가 시를 가끔 써요.
예.
그래가지고
눈 내리는 밤 그대와 나.
어,
야무지게 한번 써봤는데
와, 시 보여줘요.
<laughs> 그대와 나랜 <laughs> 참.
별로였나 봅니다. 시크한 스타일로 해봤는데.
그대와나라고 하니까 그 게임 중에서 아빠 완화가 떠오르네요.
방장님 시 보여주세요.
아빠와 나.
갑자기요?
방장님
네, 아빠 완화 게임을 굉장히 재밌게 했었는데
시 보여주세요.
재미, 게임 재미.
혹시 이것도 그런 뜻에서 이렇게 만드신 건가요?
아, 그런 건 아니었는데 좀 본의 아니게 좀 아빠와 나가 돼버렸네요.
그대와 나.
죄송합니다.
음,
음, 약간 멜로를 꿈꾸시네요. 예, 아, 좋습니다. 그런 마음속 안에 그런 멜로가 있다는 거는 예.
에, 사람 좀 이렇게 여유도 있고 그래야죠.
네.
음, 낭만적이시네요.
근데 왜 인천 나월이지?
네.
노래 잘하세요?
닥치세요.
아,
그 진부한, 진부한.
예.
아니, 그냥 탈모 걸려가지고 대머리일 수도 있는데 왜 그렇게 <laughs>
왜?
아, 저분 대머리예요?
노래로만 생각을 하세요?
대머리야?
예.
어떻게 알아?
저분이요?
예.
<laughs> 제가 하이머그 장착증이거든요. 예.
한의사한테 열 내려준다고 <laughs> 약 먹었는데 더 빠지시더라고요, 저분이.
몸에, 몸에 있는 털이 다 빠져버렸어요. 그나저나 우리 참치님은 음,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네네. 몇 살 같아요?
열일곱.
열일곱이요?
음.
아, 성, 네, 미성년자는 아니에요.
미성년자 아니시죠?
한 스물한 살 되지 않을까요?
아,
아니에요.
씨발, 뭐지, 그러면?
몇 살이시죠?
저 스물셋.
어, 저도
오,
음, 스물셋.
스물셋이요.
저랑 열 살 차이 나네요.
어,
와, 아저씨.
음.
와,
저랑은 동갑이시네.
나이가 많으시네요.
와, 반환감 넘었다.
예, 나이가 좀 있는, 있죠. 예. 나이 많은 사람 처음 보세요? 보통 연, 연상 잘 만나던데.
네, 제 주변은 없어서.
예.
테크닉이,
근데 사랑에는 근데
와, 그래도 삼십 대,
네.
국경과 나이가 상관이 없더라고요.
그럼요. 예.
예.
네, 테크닉이 달라지기 때문에.
아,
아니, 갑자기 테크닉이 왜 나와요?
아, 진짜 개저시네요, 견우님.
견유님이 그 테크노마트 직원도 아닌데, 저- 이런,
왜 이렇게 테크닉을 말씀하시지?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예.
주제, 주제 넘었나요? 미안합니다.
그럼 뭐 참치님 남자친구 있으세요?
있어요.
아,
라님은요?
네? 저 없어요.
음,
아.
음, 근데 라님은 되게 솔직히 참치님에 대해 비해서 이 매력이 좀, 좀 많이 감소되신 건 사실이에요. 왜냐면 아까 그 세렝게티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는 것 자체가 백치미를,
예.
백치미. 어.
백치미를 넘어서 그냥
네,
동치미야.
돌대가리 수준이에요.
응.
그렇죠.
거의
아, 좁아졌다.
문외한 수준으로 <laughs>
동치미.
예, 예, 예.
저기요.
란님의 지식을 누가 흡수한 것도 아닌데 왜 그걸 기억을 못할까?
그만 때려요.
스물한 살에 세렝게티를 모른다라.
아, 저 스물셋인데.
음,
아, 스물, 그래, 스물셋에 세렝게티를 모른다라. 혹시 님 그 미국 수도가 어딘 줄 아세요?
아니, 워싱턴이요.
음, 그 정도는 알고 계시네.
어,
야, 그거 어떻게 알았지?
똑똑하다.
이건 안 해, 이건.
그거 어떻게 알았지?
똑, 똑똑하다고요?
저 그 정도는 알거든요.
음, 남자친구 없으세, 없으신가요? 라님은?
네.
음,
아,
사진 좀 볼 수 있을까요?
아니, 제가 <laughs> 사진을 왜 보여줘요, 토콘에서.
그러면 몸만 보여주세요.
<laughs> 아, 저기 왜 그러세요?
아, 저는 손을 많이 봐가지고.
목소리로 만족하세요, 그냥.
여자들이 손을 본다고 하더라고요. 남자들 손을. 그 단풍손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남자들 손, 그 손이 길이가 짧고 딱 저 같은 손을 보고 단풍손이라고 남자로서 매력이 안 느껴진다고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단풍. 음, 아,
인스티지 올라왔네요. 남자들 은근히 깨는 손, 단풍손이라 그래가지고.
아,
아,
단풍손?
예.
인터넷 쳐봐야겠다. 단풍손이 어떻게 생긴 거지?
제가 링크 드릴게요.
야생동물 보호구 맞죠?
처음 들어본다, 근데, 단풍수는.
여기 나오네요. 단풍손.
음,
남자들 은근히 깨는 단풍손.
족발손. 굴곡
와, 손 진짜
아, 그냥,
같아.
조그맣다.
그냥 돈만한 거구나?
약간 짜증나긴 한다.
아, 손 귀엽다.
어,
와, 이제 손도 잘생겨야 되는구나.
갬성.
인천나을님도 저 손에 해당이 되나요?
저는 당연, 저는 완전 단풍손이죠. 단풍 그자 저 메이플 스토리예요, 완전히 저는.
얼굴은요?
예.
음, 근데 뭐 그런 게 오히려 취향일 수도 있으니까
얼굴은요?
아, 여자들이 저런 거 보고 깬다 그러니까 되게 손도 보여주기가 싫네요. 님들은 어떠세요? 라님이랑 참치님은?
솔직히 좀
저는 원래
별로예요, 손이.
전체적인 걸 보겠지.
이상형 자체가 손 예쁜 남자라서.
아, 이상형이 손 예쁜 남자
막,
응,
좋아하신다고요?
그럼 남자친구가 좀 손이 이쁜가요?
손 예쁜 사람 좋아. 네, 손, 손 예뻐요.
왜요?
응.
어, 저 손가락 소리 내느라고 너무 굵어졌는데.
왜 우는 거야, 왜?
아, 근데 잘생기면 그만 아닌가?
<laughs>
아,
그쵸.
젖 같네요, 님들아.
아니, 솔직히 현실적으로 사람이 얼굴이 잘생겨야 손도 이뻐 보이고 그러지.
음, 음.
헐, 여자 본 이상형 같은 게.
그쵸. 손만, 손만 잘생기면, 예, 필요 없어요.
그 여자들이 좋아하는 손이 약간 핏줄 이렇게 완전히 서 있는 그런 손이네요.
아, 네, 그런 거랑 길쭉길쭉한 거요.
약간 피콜로 손 좋아하는데?
길쭉하고 핏줄 딱 서 있는 그런 손을 좋아하네요.
손이 크다면 말이 크다.
네. 손톱도 좀 길고.
아, 요, 요, 요 짤, 마, 요, 요 링크 막짤 같은데요. 요거 보면은 여자들이 딱 좋아하는 손의 그거 같아요.
갑자기 대시?
예, 손도 길고.
근데
하...
아, 광고 존나.
손만 나왔는데 어떻게 저렇게 섹시하지?
어? 섹시해요?
네.
와.
얼굴이 잘생긴 거 아니고요?
전 저런 혈관, 혈관 보면 저 한번 터트려보고 싶던데.
아니, 얼굴은 안 나와서.
이렇게 연결돼 있나 하고.
<laughs>
그래서 좀 궁금하더라고요. 진짜 피가 저렇게 새나 이렇게 했는데.
와, 근데 단풍손 개별로다, 진짜.
아, 이 글이 워마드랑 여, 여시 같은 데서 많이 퍼진 글이네요. 보니까 남자 손이 저렇게 짤뚱하면 성적 매력도 안 느껴지고 별로다.
음.
어, 물론 잘생긴 왁구면 커버 가능한데 남자는 자고로 뭐든지 크고 쭉쭉 뻗고 단단한 느낌이 있어야 한다라고 이제 워마드 이렇게 글이 나와 있네요.
와, 근데 진짜 별로.
제가 이 글에 소추 소심 저, <laughs> 제가 저 빛 저기 소추 실명제
아, 소심.
어우, 예, 영인데 이제 깼네요, 그거.
가겠습니다. 소추 실명제. 예. 예. 소추 소심 하나 하나 넣을게요.
<laughs>
댓글 보자.
근데 땡땡이 년들이 바라는 건 맞네요.
팔 존나 싫다. 극혐해.
아,
남자로서 매력이 제로임. 딱 보니 물렁물렁하노. 도 작아 손도 작아 키도 작아 왜 제기 안 하노?
야, 말하는 거 봐.
나얼님 이상한 말을 하시네.
아, 진짜 저런 년들이
아니 저 워마드 글을 읽은
댓글 읽은
유니삼일공
거예요.
거 아니야, 댓글?
맞아야 되는데,
워마드 글.
음.
아니, 방풍,
아, 워마드 그리요?
네.
방풍, 손?
워마드도 하세요?
님 저한테 한 대 뒤지게 쳐맞아 보실래요? <laughs> 예, 저기
저분도 뭐 유니상
몸싸움
진심으로 진심으로
일공 한대
잘해요?
순간
맞으셔야겠네요.
어리버리 좀 많이 까.
진심으로 순간 순간 뒷박해가지고 지금 방금 씨발이라고 욕할 뻔했는데 조심 조심하세요 님. 네, 제가 지금
아,
몸싸움 잘하세요?
님
란님도 진짜 부평 뚝딱남 마냥 존나, <laughs> 존나 때리고 싶네요, 이분도.
저기 나얼님, 싸움 잘하세요?
예예.
네, 싸움 잘하는 남자 좋아해요?
왜 물어보시죠, 그거를?
아,
아니에요?
싸우려고 하나 보죠.
진짜 엘보로 턱 돌리고 싶은데. 윤희성 마냥.
<laughs> 또 윤희성, 또 윤희성 나왔다.
왜 이렇게 화, 화나게 만드냐.
<laughs> 그놈의 윤희성. <laughs>
래시가드 쳐입고 그냥 턱 돌리고 싶은데.
아니, 전기 씨 윤희성 존나 싫어하거든요. 예, 거의 뭐 숙적이에요, 숙적.
예, 그 학창 시절에 안 좋은 추억이 떠올라가지고.
그렇죠.
아,
아니, 나는 맞지는 않았는데 학창시절 때. 음,
음, 인- 인천 나올님은 그 체구였으면 안 맞았겠죠.
맞진 않았죠. 애들이 또
지우개 똥 맞았겠죠? 뒤에서.
지우개 똥은 맞았죠. 예, 지우개 똥은 좀 맞았고,
<laughs> 대가리에 존나
지을
예, 예,
붙어가지고.
음,
지우개 똥 맞았었고. 저는 가장 심하게 당했던 왕따가 국어책 딱 폈는데 그 침, 가래침 이렇게 딱 쫙 늘어지는, 예, 그랬던
단풍손 귀여운데 귀엽기만 해요.
예,
기억은 나네요.
손 잡으면 통통해서 좋을 것 같은데?
낫네요. 전 실내화를 하루에 한 번씩 샀거든요.
아, 저 통통한 거 별로.
예, 통에만 넣으면 없어져가지고, <laughs> 변기통에 막 빨려 들어가 있고 이래가지고.
반에 있는 모든 친구들의 실내화를 사주셨네요, 그러면은. 예.
예, 아, 좀 더라고요.
<laughs> 견우님, 오랜만인데 아주 즐거웠습니다. 응?
아, 네, 네.
예, 아, 재밌었습니다.
아,
네.
어, 나얼님?
들어가세요.
수고하세요. 저는 방, 저는 완전 단풍손이죠. 단풍 부자, 저 메이플 스토리예요, 완전히 저는.
얼굴은요?
예.
음, 근데 뭐 그런 게 오히려 취향일 수도 있으니까.
얼굴은요?
아, 여자들이 저런 거 보고 깬다 그러니까 되게 손도 보여주기가 싫네요.
그쵸, 좀 별로죠.
님들은 어떠세요? 라님이랑 참치.